안녕하세요. 숙명여자대학교 회화과 함다인입니다. 저는 스트레스 인형 작가입니다. 저는 일상생활 속에서 저의 작품의 의미를 찾고 있습니다. 우리는 매일매일 일상을 살면서 작거나 큰 스트레스를 받고 살고 있습니다. 인간은 살기 위해서 스트레스에 적응해야 하고 스, 스스로이든 타인에 의하든 풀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. 저는 스트레스 해소하는 일을 스트레스 인형을 통해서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. 나의 콤플렉스, 나의 스트레스를 고백하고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위로받고 스스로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. 저는 작품에 여러분도 같이 참여하면서 공감하고 위로받기 위한 스트레스라는 큰 주제로 작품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저의 작품, 저의 인형에는 각각의 스토리가 있고 그 스토리 하나하나 이야기에 여러분도 공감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의 백호 작품은 그 이야기들이 농축되어 있는 작품이고 저의 다른 작업 공간에도 그 이야기들의 설명을 풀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전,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의 다른 공간에서 인형이 무슨 스토리를 담고 있는지, 그리고 얼마나 자신을 공감할 수 있는지, 그리고 그 인형 하나하나가 어떤 상징을 담고 있는지 생각하고 저의 작품을 본다면 더 많은 감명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